우리 유스 선수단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수원팬 여러분께 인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종현 있나 본데. 고종현 앞에 있어. 고종현이네.
하나은행 K리그2 2024 수원삼성블루윙즈 홈경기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200경기 출장 선발 사령관 이종성 선수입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모의 노작은 죽지 않았다를 오늘 큐티 보이 분홍 신발로 표현했어. <laughs> 저 신발밖에 안 들어와 눈에. 아, 짜증나.
수원! 수원!
수원!
어? 진우야!
전진우 왜 저래?
쟤네 77번 누구야? 되게 활동량이 많다.
계속 내 눈에 거슬려. 이 앞에서.
엄청, 엄청 휘젓고 다녀. 다른 팀이 승범이를 볼 때 저렇게 생각을 했을까? <laughs> 승범이 보고 싶다. 아. 마음의 보약입니다.
제 보약은 수원 삼성의 우승입니다.
진우야! 진우야! 아, 왜? 아, 옵사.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우리 잔디 상태가 왜 이래? 겨울이라 그런 거지?
아니, 잔디가 노래.
아니, 노란 건 맞는데 저 롤 잔디마다 그 간격이 왜 이렇게 빈틈이 있냐?
그게,
압박하지 마. 우리 형만 압박 안 해도 잘 못 찬단 말이에요. 어? 야, 저렇게 잡는데, 야!
왜 몇 차례잖아!
뮬리치도 송석영도 지금 파울 아니야? 아이고. 호준아! 석영이야? 미안해. 아, 뭐야. 어?
오뚝이야? 오뚝이야, 뭐야?
야, 뭐야? 야, 왜? 그걸 왜?
아, 열받아.
블루윙즈 선수 교체
갑자기 유치원 아니야? 애들? 나이가?
아이고, 아니야. 호강이 형님이랑 동생이 있어. 아, 강월기랑.
아, 굳건하게 지키는 세 분이 계셨네.
어. 진우야! 어떡해! 나 너무 소름 끼쳐. 천진우.
전준이야? 호준이 아니야?
진우야. 진우가 저렇게 잘 버틴다고? 나 믿을 수가 없어. 막아, 틀어 막아.
가자! 아, 어떡해! 혼자 해! 어쩔 수 없다! 우리 못 따라가! 그냥 차!
몰라, 아무나 너. 아, 뭐하냐, 꼬리 잡기 하냐고. 아.
안녕 여러분, 예린입니다. Long time no see. Nice to meet you. 오랜만에 또 빅버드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수원삼성의 K리그2 데뷔전은 무사히도 다행히도 충남 아산을 꺾고 승점 3점을 챙기면서 기분 좋은 스타트를 했습니다.
사실 경기 초중반? 한 30분쯤부터 새로 온 조윤성 선수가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11명이 아닌 10명으로 저희가 경기를 진행했고, 작년에 비해 우리 팀이 어떻게 됐다, 어떤 식으로 변화했고 어떤 전술을 사용해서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없는 상태기는 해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잘 막는 것 같고 애들 자체가 좀 탄탄한 느낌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작년에까지 1부에서 계속 있었던 팀이고 선수단도 많이 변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1부에서 잘 뛰던 선수들이 있던 상태라서 지금 2부 내려와서 했던 경기력이 막 좋고 전술이 막 뛰어났고 우리가 압도했던 경기라고는 절대 절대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의심은 하겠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것이 수원의 운명인 것을 계속 이겨서 증명해내는 수밖에 없죠. 다음 이랜드전에서는 과연 저희가 11명이 풀로 뛰어서 잘 할 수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또 그래도 일주일은 행복하게 보낼 수는 있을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경기에서 만나요. 안녕!